안녕하세요, 주신입니다. 오늘 간만에 또 솔캠을 왔는데요. 여기 목계솔밭이에요. 근데 집중호우와 댐 방류로 인한 수위 상승으로 통행을 제한합니다 라고 돼 있어요. 그래서 입구가 다 막혀 있고요. 뭐 그냥 차로 들어가면 들어갈 수는 있겠는데 물 수위가 된다고 해서 못 들어가게 하니까 안 들어가는 게 맞겠죠. 안 들어가는 게 맞는데, 아, 또 어디로 가야 되나. 물이 많이 오르긴 많이 올랐네. 아, 가슴이 아픕니다. 또 어디로 가야 될까요? <laughs> 그래서 일단은 이 주위에 또 몇 군데 알아둔 데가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뭐 굳이 들어가지 말라는데 들어갈 필요는 없잖아요. 아깝다, 다 왔는데. 참. 산책이나 한번 해보고 가도록 할게요. 보니까 그 많던 카라반이 하나도 없네요. 다 철수했네. 일단 저는 다른 데로 가볼게요. 또 새로운 박지 찾는 또 즐거움도 있잖아요. 주신입니다. 아까 잘 찾다가 결국 좋은 데 발견해서 이쪽으로 왔어요. 여기가 정자 이렇게 돼 있고 해서 오늘 조용히 평이 또 사람도 없고 하니까 그래서 오늘 조용히 캠핑할 예정이고요. 그냥 봐도 딱 분위기 좋죠. 여기 완전히 뭐 타프 칠 필요 없어요. 여기서 조용히 놀다 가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는 사람들이 너무 없으니까 좀 좋은 것 같아요. 또 뒤에를 보셔도 잔디밭이 잘 돼 있어가지고 오늘 완전 전세 캠핑을 할 것 같아요. 아, 너무 좋네요. 저번 주에 제가 여기 왔었거든요. 비 많이 올 때. 그때 왔을 때도 사람이 없어서 지금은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분위기가 좋아요. 여기가 사람이 없다 보니까 편하게 또 즐길 수 있고 또 있을 수가 있어가지고 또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그런 거는. 그래서 오늘 지금 재밌게 놀고요. 오늘은 뭐 타프 칠 필요도 없고 하니까 여기서 재밌게 놀고 뭐 차박을 하든지 뭐 어떻게 텐트 치기도 귀찮으니까요. 요즘에 어떻게 점점 귀찮아지는 게 많은 것 같아요, 제가. 그래서 재밌게 캠핑 해보도록 할게요. 아, 날씨 좋구나. 오늘은 캔막걸리를 먹으려고요. 막걸리가 왠지 뭐 달달하니 맛있네요. 국순당이 새로 나온 막걸리인데 탁하지도 않고 부드럽고 좋은 것 같아요.
여기 좋은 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번 주에 비 올 때 왔었는데 그때 너무 좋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또 오게 되니까 오늘은 저번에 친구 부부 내외랑 같이 오고 오늘은 또 혼자 왔어요. 저번에는 일부러 유튜브 안 찍었고요. <laughs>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지간하면 혼자 왔을 때 영상을 찍는 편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그래서 혼자 왔고요. 왔는데 역시나 여기 사람이 없네요. 저 혼자만 이 넓은 한 만평부지에 저 혼자만 있는 그 기분은 해보신 분만 아실 거예요. 그래서 참 좋은 것 같고요. 날씨가 이제 장마가 끝나고 나니까 열대가 장난이 아니에요. 그래서 집에서 잠을 자는데 너무 잠 못 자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떡할까 하다가 그래, 저번에 왔던데 한번 다시 한번 가보자 해서 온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날씨가 분명히 더운데 수도권이었으면 엄청 더웠을 거예요. 근데 지금 여기는 그냥 적당히 바람 불고 적당히 시원한 정도? 그냥 여름날은 여름날인데 좀 있으면 가을 오겠구나 할 정도 느낌이에요. 그래서 참 좋은 것 같고, 오늘은 여기가 타프니까 타프를 쓸 필요가 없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놀고 차에 자는 걸로. 텐트 치기가 귀찮더라고요, 갑자기. 저는 귀찮아지면 안 되는데요. 그래서 재밌게 놀아보려고요. 집에 있어도 외롭고 나와도 외롭네요. 외로운 거는 매한가지인데, 글쎄, 뭐랄까요? 그냥 편안함? 편안함이 있어요. 집에 있으면 이제 근심 걱정이 좀 많아지는 편이거든요. 근데 이렇게 나오면 지금 같은 계절에는 모기한테 피를 뜯기겠지만 그 마음으로서 느낄 수 있는 또 힐링이라는 부분이 또 있거든요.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누가 나한테 뭐라고 할 사람도 없고요. 여기 와 있으면. 그래서 솔캠을 하나 봐요. 혼자 지질이 공산 떤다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고, 뭐하러 왜 이렇게 혼자 가냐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, 혼자 있으면 많은 게 정리가 돼요. 내가 나에게 얘기하는, 대화하는 시간도 있는 거고, 여러 가지가 있죠. 그래서 오늘은 막걸리를 계속 먹다가 해가 좀 지면요, 좀 선선해질 거 아니에요? 그때 오뎅탕을 먹든지 돼지갈비를 먹든지 할 거예요. 오늘은 메뉴 간단해요. 돼지 양념갈비하고 오뎅탕하고 라면. 일단은 돼지 양념갈비를 먹고 오뎅탕을 먹고 내일 아침에 라면을 해장한 다음에 점심시간대는 저기 곤드레 밥집 맛집이 있어요. 저번 주 갔다 와서 진짜 맛있더라고요. 저번에는 영상도 찍을 겸 겸사겸사 왔거든요. 집이 진짜 맛있어요. 그 밥집이 맛있어서 아마 온 건 아닐까 싶어요. 솔캠이라고 해놓고 먹방을 찍으러 온 건지 모르겠죠. 아, 소리가 좋네요. 매미소리 들리는 거 보니까 이제 조금씩 가을 다 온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 좀만 더워도 좀만 참으시면 시원한 이제 가을이 오니까 9월 말 정도만 되면 밤 되면 추워요. 이제 도시에서 모르겠지만 그 캠핑을 나오시면 9월 말부터 춥다고 보셔야 돼요. 그래서 침낭이 없으면 진짜 새벽에 발발 떨면서 주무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거든요. 그래서 캠핑이나 백패킹을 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자연과 좀 더 그 동화되는 시간을 갖는 것 같거든요. 그 시간이 언제 우리가 이렇게 살아보겠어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을 또 즐겨보는 거고, 또 제 취미니까, 이 취미가 어떤 사람들이 봤을 때는 참 노숙자 같이 보인다 막 얘기하는데, 그 노숙자들은 그 노숙자 취미를 가진 사람이 한 600만 명 정도 돼요. 왜 그 사람들이 노숙자를 자처할까에 대해 생각을 해보니까 어릴 때 그 부모님과 같이 했던 그 휴가? 휴가 개념이죠, 그 당시에는. 텐트, 그리고 휘발유 버너, 가솔린 버너 생각나고요. 그때 다시 되돌려서 어른들의 소꿉장난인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 제가 주진티비 만들면서 제일 생각했던 게 뭐냐면, 소꿉장난을 다시 한번 할 나이는 지났잖아요, 솔직히. 그거를 다시 한번 한다는 개념으로 해서 취미생활을 만든 거거든요. 그래서 나름 재밌게 놀고 있어요. <laughs> 자, 이제 저녁을 먹어볼까요? 첫 메뉴는 제죽돼지 양념 불고기. 맛있을 것 같아요.
아우, 인생의 쓴맛 단맛이 다 있네. 역시 한 잔의 추억인 것 같아요. 한 잔에 다 담을 수 없어서 추억이 되나 보네요.
잘 먹고 배가 불러가지고 음악 좀 듣다가요. 이젠 좀 자야 될 것 같아요. 할 말은 참 많았는데 막상 카메라 보고 얘기하려면 또 말이 좀 안 나와요. 말이 좀 있고요. 아무튼 오늘 전세 캠핑이잖아요. 전세 캠핑을 하다 보니까 이런 호사를 내가 누려도 되나? 그 생각도 들긴 해요. 그래서 자야죠. 이제 11시 넘었으니까 잠을 자야 될 것 같고요. 내일 아침에 봐요. 좋은 아침입니다. <clears throat> 잠을 너무 잘 잔 것 같아요. 집에서 잘 때는 열대야 때문에 잠을 못 잤는데 여긴 너무 선선하니까 잠이 너무 잘 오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커피 한잔 하고요. 밥 먹고 이제 서울이래. 집에 가야죠. 서울 안 사는데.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좋네요. 잠을 너무 시원하게 잘 잔 것 같아요. 모기도 없고 아주 개운하게 잘 잔 것 같아요. 다음에 또 볼게요.